입니다. 오늘은 어디에 왔냐면 가족들이랑 디르시제 당일치기로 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온 거냐면 어 올란바트에서 정해진 장소에 다 같이 만나서 버스를 타고 디르시제 왔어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다 같이 움직이는건데 개썰매 아하 그리고 말타기 그리고 와우 오, 방금 옆으로 이렇게 지나갔어 w h a t 그리고 어, 또 뭐있지 얼음동굴 그리고 캠프파이어 등등 여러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가족끼리 아주 더 추워지기 전에 물론 지금도 춥지만 지금 밖에 영하 2 6도예요 그래서 더 추워지기 전에 이렇게 깨끗한 공기 그리고 바람 쐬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재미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See you Яг л та. Тэгээ эндээсээ дахиад машин чишээ Тэмхэ. Чи амруу хоочих юм бэ? Geschickt. Eybo. Mhm. cute. Und cute. Frau cute. Aber adorable. putting gerade für mal und Эмөр хорхоо Яна борцогчч үзсэн нь борцогч марцч үзсэн борц борцгаад байгаа нь хаз дэрж 자기 기피 유래 뜨고 작다. 아 너무 이쁘다. <laughs> 어우리랑 엄청 좋아하나 봐. 난이상이루기 <laughs> 루이. 미쳤어. 나도 루이가 좋았어. 미쳤어 루이가 좋어 b 루이. 바이 루이 태원 나셔라닉 하이 플리즈 어아 어디로 넘어갈지 겠나 좋았어 제일 제일 드디어 드디어 이제 가자 이제 가자 어떻게 딩에서 찾으면은 이거가 더 찾는데 좋지 추워서 마스크 썼어요 마스크 지금 개썰메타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갖고 있는게 토어스컷이라고 몽골에서 월난바트에서 흐르는 강인데 그 강이 지금 얼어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어. 5km 정도 이 썰매를 타고 달린다고 하네요. 그리고 아까 영상을 못 찍었지만 안전 그리고 또 어떻게 타야 되는지 그런 방법들 그리고 안전 교육 아까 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것 또한 해외에서 오신 분들도 와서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만약에 몽골에 오시면 겨울에 오시면. 꼭 해보시길. 아, 가게. 들으세요. The d o g 세요 야무른. 아. 오케이.

잡 찼다고야 아큐얼. 싸운 거 아츠 같아 됐선으로부터. 인 이게 굳었던 바누. 음. 무슨 때이노? 서르마스? 나우스. 근데 아타에만 붙은 바인. 이제 우리 또탈 거야. 아까 한번 탔어요. 한번더탈 거예요.

그래서 2.5km, 그리 돌아올 때 2.5km, 이렇게 5km를 이렇게 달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희는 아, 다 타도 되지만 돌아갈까 합니다. 이따 봐요. 네. 조심조심 조심. мөрддөр очилт мөрддөр энэ сатагауч дэр өглөө зүүн талынга өгчлээс боломжлон дөрөв. Хоёрхой ядад. Тэгвэл мөрддөр мөрдчуд хөлө сав хийж болохгүй. Имгүй. За тийм мөрддөр шууд явьчих. Мөрддөр явьчих та хөлөд баям дөрөнд дэр жийчих. Хөл юрээсээ шууд явьчих. Тэг. Дөрөнд дэр жийчих. Юм дөрөв ч юм эцэнгийн юм байна Тэнгэр. Бид яа байна? Гэр бүлийнхэн гүшүүр явуулах уу? Магадгүй те? Ингээл хүүгээ тахгийг яваа. 방금 말 탔는데 영상을 찍고 싶어도 이렇게 두 손으로 말을 이렇게 잡고 있어야 가지고 영상을 잘못 찍었어요. 한 5km? 간것 같아요. 그래서 밖에 풍경 너무 멋있고 그냥 넌 놓고 바라보게 되고 중간에 제 말도 달리고 그리고 제가 딱 멈추고 <laughs> 우린 천천히 가야 돼 하면서 <laughs> 그래서 막 풍경도 보고 좀 여유로운 시간을 정말로 오래간만에 보낸 것 같아요. 아, 오래간만 알죠? 그렇게 이렇게 말을 타고 풍경을 바라보는 거이가또 처음이어서 그래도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즐거웠어요. 그래서 아마도 지금 이렇게 조금 쉬다가 버스를 타고 월바밭에 가서 그다음에 집에 갈것 같아요. 오늘 일정은 이렇게 마무리가 될것 같은데 개썰매도 타보고 말도 이렇게. 겨울에 색다른 경험 정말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겨울에 몽골 오셔게 된다면은 이렇게 꼭 여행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 일단 들어가 볼게요. <목소리> 저희는 지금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버스를 탄 다음에 놀란 박도로갈 거예요. 저어두워지면은 바로 날씨가 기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엄청 추워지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집으로 갈 거랍니다. 음, <laughs> 디에 음, 오늘 너무 너무 행복한. 날이었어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빠빠이.